예, 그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몸이 안 나갑니다 하는, 어떻게 하면 몸이 잘 나갈 수 있나요? 하는 질문들을 주셔서 다시 한번 어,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많은 부분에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특히 예, 오른발 나가는 발과 발구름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그 핵심 부분만 제가 말씀을 한번 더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다른 예, 몸이 안 나가는 요인 중에 다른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 부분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특히 그 경기를 하다 보면 막 그렇게 머리를 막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면 탁 왼발이 이렇게 들리는, 예, 들리는, 예, 그래서 그러면서 타격을 하는데, 예, 물론 득점으로 연결이 될 수도 있지만, 예, 냉정하게 지금 금리를 생각하시는 심판 선생님들이 심판으로 보시면 분명히 머리를 쳤는데, 분명히 포인트를 맞췄는데 왜 한 판을 안 주실까? 왜 깃발이 안 올라갈까? 이렇게 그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간혹 그걸 막 무슨 뭐, 어? 판정을 잘 못한다든지, 예, 그렇게 그 오해들을 하시는데, 예, 그런 심판 선생님들이 봤을 때는 정말 팔로 치는 게 아니라 몸으로, 체중을 실어서 몸으로 치는 정말 정말 유효 격자가 안 된다라고 판단을 하셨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깃발을 들지 않고 어, 지켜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다가 치는 그런 슬로우 모션을 보면 왼발이 들렸다 하는 거는 오른발이 굴림이 아니라 디딤이 되는 거예요. 디딤. 그 디디고 거의 이제 제자리에서 쳤다. 물론 몸이 앞으로 나가서 치겠지만 제자리에서 쳤다. 그러니까 타격이 약하고 어, 한 판의 요건에 조금 부족하다라는 에, 아마 그런 이유에서 아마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나 선생님들이 이거 까치발이다, 뭐 기타 이런 말씀을 하시고 좋지 않은 타격법이다, 왼발이 들려서는 안 된다, 몸이 반듯하게 들어가야지, 이런 조언들을 많이 해주시고 선생님들이 가르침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너무 막 빨리 치려는 욕심으로 몸을 막 던져버리다 보니까 이렇게 그 왼발이 들리는 현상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거 말고 대개 예, 그렇게 그 치시는 분들이 간혹 그 움직임을 보면 대개 발을 이렇게 발이 나가요. 발이. 발이 나가요. 발이. 발이 나가서 막 나가서 나가서 하나 탁 치고 이렇게 되죠. 예. 왜? 발만 나가서 체중은 뒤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갑자기 왼발 밀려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빨리 쳐야 되니까. 그래서 그 기본기 하실 때, 늘 연습하실 때, 이 자기가 거울을 한번 이게 스마트폰으로 찍어보세요. 그래서 발, 발이 먼저 나가는지, 발이 먼저 나가는지, 아니면 무릎이 먼저 나가는지.
예, 발이 나가는지, 발이 나가서 치는지, 아니면 무릎이 나가면은, 무릎이 나가면 골반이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죠. 골반이 들어가면 당연히 체중이 앞으로 쏠리죠. 그러니까 무릎이 나가는지. 예, 그리고 두 번째, 무릎이 나가는 걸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예, 발 디딤이 아니라 발 굴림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발구름은 다음을 축 나가기 위한 도약을 의미하는 거예요. 끝이 아니에요. 발 굴리는 거예요. 굴리. 발을 굴리다. 왼발로 밀어주지만 오른발이 발 디딤과 동시에 발 구름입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오른발이 도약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자, 오른발이 왼발을 위해서 오른발이 발을 또 굴려서 앞으로 가는데, 도약을 하는데 왼발이 안 오면 이거 어떻게 이거 이렇게 돼야 되나요? 말이 안 맞는 거죠. 그럼 발 구름 앞으로 오른발로 왼발로 밀어서 오른발로 발 구르고 앞으로 더 나간다. 나간다. 이거를 발을 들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무릎을, 무릎이 먼저 들어가서 몸을 넣어서 바르게 몸을 넣어서 체중을 실어서 타격을 하고 발을 구르고 팡 하고 굴려주면 몸이 쑥 나가죠. 빨리 왼발이 안 가면 넘어지니까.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무릎으로 몸, 무릎을 들어서 몸을 허리를 넣는 연습과 발을 굴려서 더 앞으로 추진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는 팡 해야 되는 거지. 예, 그런 데서 여러분들이 그 몸이 안 나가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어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요 두 가지만 좀 여러분들이 한번 점검해보고, 어, 또 스마트폰 찍어보고 또 옆에 주위 동료들한테 한번 봐달라고 하고, 어, 그렇게 해보시고 한번 점검해 보시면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 부분에서 그 몸이 나가지 않는 원인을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